윤석열 전 대통령의 보석 청구가 결국 법원에서 기각됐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건강 문제도 있는데 왜 받아들여지지 않았을까? 이런 의문을 가지고 계실 텐데요. 오늘은 법원이 내린 판단과 그 속에 담긴 의미를 차근차근 풀어드리겠습니다. 윤 전 대통령은 현재 구속 상태에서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. 그는 최근 보석을 청구했는데 이유는 크게 두 가지였습니다. 첫째는 건강상의 문제였습니다. 구치소 생활 속에서 치료와 회복이 어렵다는 점을 강조했죠. 둘째는 재판 준비를 위해 바깥에서 방어권을 보장받아야 한다는 이유였습니다. 하지만 법원은 이 주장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. 그 핵심 근거는 형사소송법 제95조 3호 조항입니다. 피고인이 증거를 인멸하거나 인멸할 염려가 있다고 믿을 만한 충분한 사유가 있는 경우 보석을 허가할 수 없다. 법원은 윤 전 대통령이 풀려날 경우 증거가 은폐되거나 왜곡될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본 겁니다. 또 하나 중요한 점은 보석이라는 제도는 단순히 신청했다고 해서 자동으로 허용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. 법률이 정한 요건을 충족해야 하고 동시에 재판부가 허가할 만한 상당한 이유가 있어야 합니다. 윤 전 대통령 측은 건강 문제와 방어권 보장을 주장했지만 재판부는 그것만으로는 보석을 허가할 수 있는 충분한 사유가 되지 않는다고 본 것이죠. 이번 결정은 단순히 한 사람의 보석 여부를 넘어서 앞으로 재판 진행에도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재판부가 증거인멸 가능성을 공식적으로 인정한 셈이기 때문인데요. 그 말은 앞으로 재판 과정에서 훨씬 더 철저한 증거 검증과 치열한 공방이 이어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윤 전 대통령의 보석을 허가했어야 했다고 보시나요? 아니면 법원의 판단이 더 타당했다고 보시나요? 여러분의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